지금 불국사 앞에 있는 두부마을이라는 곳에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. 여기 맛있는 집이라고 해서 함께 가보실게요. 이거 얼큰 순두부 하나, 들깨 순두부 하나, 그 다음에 촌두부 반모. 오.
얼큰.
네.
일부러 안 나와서 이렇게.
음. 아, 맛있다. 게살을 살짝 얹어 놔.
도라지? 도라지도 먹어볼게요. 음, 음. 다시마를 지금 먹었는데 그 연근, 음, 그 연근 먹는 그런 거 있잖아요.
우엉.
아, 연근 우엉, 우엉, 우엉. 맛이 그 맛이 그대로 나요. 음, 어, 맛있다. 어. 네. 이렇게 음식점 가면 식사할 때 그릇 이제 플라스틱으로 나오고 이런 사기로 된 그릇으로 나오는데, 저는 이 사기 그릇 나오는 데서 먹는 게 어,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물론 뭐 음식이 더 중요하겠지만 네, 전부 사기로 돼 있어서 네, 전체적인 반찬 양도 어, 적당하게 잘 담으신 것 같아요. 지금 저희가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반찬이 거의 적당량 먹게 된 거거든요. 지금 제가 이 오징어 젓갈은 이제 곧 먹어치울 거고요. 뭐 김 다 먹을 거고요. 두부 다 먹을 거고, 어, 그 다음에 이거 비지장 거의 다 먹었죠. 계란찜 두 명이었는데 딱 적당한 양인 것 같아요. 더 주문할 필요도 굳이 없고, 음, 이런 것도 또 음식을 낭비하지 않는 또 방법이긴 합니다. 아, 지금 다 먹었는데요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완벽하게 네, 클리어했습니다. 뭐 말이 필요 없죠. 제가 바깥에 나오면 김치는 많이 먹는 편은 아니어서 예, 다른 것들은 뭐 싹싹 비웠습니다. 너무 맛있었어요. 제가 저는 밥 한 공기 더 추가해서 예, 밥이 세 공기네요. 아, 너무 맛있었어요. 진짜 맛있었어요. 와, 정말 잘 먹었네요. 아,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아, 방도 이렇게 있으시고요. 이제 천장 이렇게 아, 촌두부, 촌두부도 맛있었어요. 예.
어, 안에 보면
네, 어. 아, 여기도 이렇게. 아, 여기도. <laughs> 각종 포스터를 이렇게 벽지를 해놓으셨구나.
옛날 레트로.
음.
어.
<laughs> 좋네.
이렇게 귀여운
네. 만화를 일부러 도배를 하셨네. 좀 포스터들을 이렇게 하셨네요, 이거. 아, 장민호가 왔었구나. <laughs> 네, 어이구, 여기 무슨 저,
네, 원래 제가 직접 하기 전에 전원 카페 있어요.
카,
네, 십 년 넘게 하다가
어, 아, 어떤 카페? 아, 전원 카페요.
하다가
아, 그래서 이게 그대로 지금.
그때 이제 이렇게 일부러 했는데 식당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전원 카페 하다가 여기가 네, 아무래도 촌이라서 손님 많고 변경을 하면서
음. 아. 예, 전원 카페여서 음악을 많이 틀고 하셨었대요. 그 전원 음악 카페 이렇게 됐었던 거예요?
네, 전원 음악 전원 카페.
아, 아, 그럼 여기서 이제 이, 이거 원래 여기가 그러면 그냥 홀, 아, 그대로 그대로.
네, 맨 그대로 오래.
음, 예. 전원 카페여서 이제 음악도 듣고 하시다가 이제 손님들이 여기가 뭐 지역 특성상 음악을 들으러 뭐 이렇게 많이 오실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서 식당으로 이걸 업종 변경을 하셨네요. 두부마을 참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. 뭐 이 정도까지 식욕을 자극할 줄은 몰랐네요. 불국사에서 뭐 불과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졌을까 싶네요. 한 번쯤 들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